오늘은 마태복음 10장에 있는 말씀 1절에서 8절까지 있는 말씀을 갖고 평안의 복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은 12 제자를 불러 그들에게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허약한 체질을 고치는 권능을 주셨다. 이 12 사도의 이름은 이렇다. 베드로라는 시몬, 시몬의 형제 안드레, 세베대 아들 야고보, 야고보의 형제 요한, 빌립, 바돌로매, 도마, 세무원 마태, 알패오 아들 야고보, 다대오, 가나안 사람 시몬, 그리고 예수님을 판 가룟 사람 유다였다. 예수님은 이 12사람을 보내시며 이렇게 명령하셨다. 너희는 이방인들이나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가지 말고 하나님의 잃어버린 양과 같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가거라. 가서 하늘나라가 가까웠다고 전하여라. 병든 사람을 고치고 죽은 사람을 살리고 문둥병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어라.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라. 아멘. 오늘 이 마태복음 10장에 나와 있는 본문의 말씀은요, 저 방금 읽은 것처럼 예수님께서 12 제자를 파송하시면서 보내시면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의 일부분입니다. 마태복음 10장 전체의 이 뒷부분에서도 계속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들이 나오는데 그 부분을 저희가 이제 오늘 이번 주부터 해서 몇 주간에 걸쳐서 다뤄볼 것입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로 8절까지 있는 말씀인데 예수님께서 5절부터 8절까지 있는 말씀을 통해 저희에게 또 어떠한 은혜를 주신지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고요. 예수님이 먼저 12 제자를 부르시는데 12 제자가 누구누구였더라 라고 저희가 뭐 다 외우지는 못하지만 이런 사람들이 12명의 제자였습니다. 어떤 이름은 익숙한 이름도 있고 또 익숙하지 않은 그런 이름들도 많이 있는데 이 12명의 제자를 예수님께서 뽑으시고 또 이들을 보내시면서 그 보내시는 그 파송하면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오늘 본문 가운데 있는데 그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 초점을 주고 어떠한 부분에 좀 중요성을 갖고 말씀하고 계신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5절과 6절에는 먼저 그 제자들에게 너희가 어디로 가거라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가야 할 곳 사역지에 대해서 예수님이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근데 얼핏 5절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 예수님이 이방인들이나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가지 말라고 하셔서 이방인이나 사마리아 사람들을 무시하시는 것인가 아니면 중요하게 생각지 않으시는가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전혀 아니고 예수님께서는 먼저 처음 사역지로 나가는 그 제자들에게 일종의 우선순위나 사역지를 선택하는 방법론에 있어서 먼저 이곳으로 먼저 가라, 타겟을 설정해주고 있는 그런 말씀이시지 전혀 이방인들이나 사마리아 사람들을 중요하지 않게 여기시는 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처음 사역지로 나가는 그 제자들에게 먼저 첫 사역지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지역을 타겟을 정해주시고 제자들을 파송을 하십니다. 6절의 말씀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하나님의 잃어버린 양과 같은 이스라엘이라고 표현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이스라엘인데 어떠한 이스라엘이냐면 하나님의 잃어버린 양과 같은 그런 존재들이 바로 이스라엘이라고 합니다. 이 말씀은 저희에게 적용을 해본다면 저희들을 잃어버린 양과 같이 부르고 계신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잃어버린 양이라고 해서 하나님이 양들을 잃어버리셨는가 라고 우리가 잘못 생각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양을 잃어버리신 것이 아니라 양들이 다른 길로 가서 길을 잃어버렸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53장 6절의 말씀을 보면 우리는 다 길 잃은 양처럼 제각기 잘못된 길로 갔으나 라고 기록되어 있는 말씀을 통해 양들이 제각기 잘못된 길로 가다 보니까 길을 잃어버린 거예요. 우리의 잘못을 통해서 우리의 잘못으로 인해서 길을 잃어버리신 거지 하나님이 우리를 잃어버리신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렇게 잘못된 길로 가는 길 잃은 양처럼 살아가는 존재들이 바로 우리라고 하는 모습을 우리가 잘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그 비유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15장에 보면 탕자의 비유가 나오잖아요. 두 아들이 있었는데 작은 아들이 아버지에게 제 몫으로 돌아와 재산을 다 받고 나서 며칠 후 작은 아들은 자기 재산을 다 정리하여 먼 나라로 가서 방탕한 생활을 하다가 재산을 모두 날려버렸다. 마치 이 둘째 아들처럼 우리는 그 잃어버린 양처럼 제각기 자기의 잘못된 길로 가서 그곳에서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힘들게 어렵게 고생하며 고난하며 고통 가운데 살고 있는 모습을 예수님께서 길을 잃어버린 양이라고 표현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습 자체가 참 이렇게 길 잃어버린 양처럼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생각해 본다면 왜 우리가 고통을 당하고 어려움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지를 우리가 잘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고통이나 그런 것을 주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냥 제각기 잘못된 길로 갔기 때문에 그런 어려움 속에 빠져 있다라고 하는 모습을 말씀해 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을 파송하면서 그 제자들에게 어떠한 일을 하라고 하셨는데 병든 사람을 고치고 죽은 사람을 살리고 문둥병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부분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그 길 잃어버린 양들에게는 어떠한 일들이 있냐면 병든 사람들이 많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을 것이고, 죽어가고 있는 사람도 많은 있다는 것을 알고, 또 문둥병과 같이 그렇게 더럽게 또는 깨끗하지 못한 상태로 있는 모습을 우리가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귀신과 같이 악한 영에 억눌려 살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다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병에 걸려서 신음하고 고통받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곳에 가서 그들의 병을 고쳐주고, 또 죽은 사람도 많고, 또 깨끗하지 못한 사람들, 그 다음에 악한 영에 짓눌려 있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고, 우리의 삶의 모습들에 그대로 나타나 있는 모습들이 지금 이 8절 말씀에 기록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회복시키시고 또 고쳐주시고 깨끗게 하시고 해방시켜 주시려고 제자들을 보내서 사역을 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제자들이 그런 사역을 하러 오면서 한 가지 선포하고 전했던 그 말씀이 하나 있는데, 그것이 7절에 제자들에게 가서 하늘나라가 가까웠다라고 전하여라, 전파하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제자들이 보냄을 받아서 그 사람들을 고쳐주고 또 병든 자들을 살려주면서 전해야 될 그런 하늘나라의 복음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하늘나라가 가까웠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지금 현대를 살고 있는 저희들에게 이 하늘나라가 가까웠다라는 뜻이 얼마나 많이 전달이 될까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하늘나라라는 이런 표현을 마태복음에서는 사용을 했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또 믿지 않는 사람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단어가 하늘나라인데, 우리가 쉽게 이해한다는 의미로서는 하늘나라 하면 죽어서 가는 그 세상을 의미하는 그 일반적인 뜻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마태복음에서 말하는 그 하늘나라는 다른 의미로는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그런 의미도 있고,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의 나라와는 전혀 다른 나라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보여주기 위해서 하늘나라라고 하는 그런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이 하늘나라라고 하는 그 의미 또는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그 의미가 우리한테 완전히 이렇게 깨달아질 때, 아, 이래서 하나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늘나라가 가까웠구나라는 것을 말하시는구나 라는 그런 순간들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이 하늘나라가 가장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 제자들에게 가서 하늘나라가 가까웠다라고 꼭 전하여라. 도대체 하늘나라가 가까웠다라는 그 의미가 무엇이고 어떠한 중요성을 갖고 있었길래 예수님께서는 그 제자들에게 하늘나라가 가까웠다라는 그 말씀을 전하라고 하셨을까? 다른 많은 말씀들, 예수님이 산상수훈에서도 가르치시고 예수님이 가르친 많은 말씀들이 있었는데 그 말씀들 중에 제일 중요한 말씀, 하늘나라가 가까웠다 라고 하는 그 말씀을 전하라고 하신 그것을 우리가 좀 잘 깨달아가는 그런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8절 말씀에도 보면 제자들이 와서 한 사역들이 뭐냐면 병든 자들의 병을 고쳐주었고 우리의 허약함을 고쳐주시고 죽은 자를 살려주셨고 그 다음에 악한 영에서의 짓눌림과 억눌림을 회복하는 그러한 일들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상황 가운데 이러한 일들이 다분히 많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회복시키시고 또 해방시키시고 그 일을 해결해 주기 위해서 제자들을 보내셨고 그 와중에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라고 선포하여라 라고 하는데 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다면 모든 병에서 다 나아지고 약함이 없어지고 죽음이 없어지고 억눌림에서 해방이 되어지는 그러한 상태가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임하였을 때 이루어지는 모습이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7장에 있는 말씀인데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이해를 할 수 있는 말씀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에게 그렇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언제 오느냐, 어떻게 오느냐라고 물어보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오는 것이 아니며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고 말할 수도 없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하나님의 나라는 하늘나라라고 표현한 말씀을 통해서 이 세상에 눈에 보일 수 있도록 오는 그러한 보이는 나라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 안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 안에 거하실 때 이루어지는 나라라는 그런 의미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스린다라는 의미, 하나님께서 통치하신다라는 의미의 나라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 안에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말씀을 누가복음 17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전하러 온 그 제자들이 어느 도시나 마을에 들어가면 그 집에 들어가면서 한 말이 있는데 바로 무엇이었냐면 평안을 빌어주는 말입니다. 이 집에 평화가 있을지어다, 평안이 있을지어다 말을 하면서 그 집에 들어가서 머물렀는데, 이 제자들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기 위해서 사역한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이 그 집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가지고 온 거거든요. 그리고 그 집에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고 이루어가고 확장해가면서 이 제자들이 처음 빌어준 것이 뭐냐면 평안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거하고 우리 안에 이루어지고 우리가 하나님을 주인 삼는 그러한 나라가 만들어질 때 우리 안에는 평안이라고 하는 그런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그 평안이 자리 잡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 풍랑이 있는 바다를 배를 저어 가고 있을 때 힘들어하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거의 배가 부셔져서 죽을 위험에 있을 때 예수님이 바다를 걸어오셔서 그 배 안에 들어가시자 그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을 얻었고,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그 모든 풍랑과 바다와 파도를 꾸짖자 잔잔해졌습니다. 그 예수님이 오신 그 자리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 곳이고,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만들어진 것이고, 그 안에 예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나라의 속성 가운데 중요한 평안이라고 하는 것이 자리 잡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 이루어진다면 평안이라고 하는 것이 이루어질 것이고, 그 평안이라고 하는 것이 이루어졌을 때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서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전파되어지고 확장되어지고 그 안에서 내가 살아가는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이 평안이 우리 가운데 한 주간 머물러 있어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 안에 살아가고 있는 존재구나라고 하는 것을 느끼면서 한 주간 살아갈 수 있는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